정지되는 것이 아니라 청와대에서 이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우리는 황교안이 대통령 노릇하라고 촛불 켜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박근혜의 공범자 황교안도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맞죠? 네. 헌재는 촛불의 명령을 받아들여서 하루라도 빨리 박근혜 씨를 탄핵해야 합니다. 토요일 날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헌재 앞으로 가서 조속히 탄핵 결정을 내리라고 요구했습니다. 마땅히 그렇게 돼야겠죠? 박근혜 표 정책들도 박근혜와 함께 사라져야 합니다. 세월호의 진실이 규명되고 책임자들이 처벌받아야 합니다. 사드나 국정교과서처럼 박근혜 표 정책들이 사라져야 합니다. 맞죠, 여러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황교안이 웬 말이냐? 황교안이 웬 말이냐?